네, 판매합니다. 네, 대진 첨단 소재죠. 20날 21일 공모 청약이고요. 목요일 금요일이죠. 네, 환불이 4일이고요. 주관사는 미래고, 네, 신영이 공동으로 네, 올라와 있고, 2차 전지 공정 중 이송 포장에 사용되는 네, 복합 플라스틱 소재 관련 업체고요. 대전이라든지 안전 관련 소재고, 2월 종목이 몇 개 더 있었는데 대진 첨단 소재와 그 다음 주에 M디바이스만 남아있고 나머지 한 두세 종목 더 있었는데 다 도망갔죠. 네, 비가 올 때는 피하고 싶은 게 그들이나 우리나 뭐 똑같은 심정인 것 같고, 회사에서 판매하는 제품들은 2차 전지용 패키징 소재, 뭐 이런 플라스틱 소재 같은 건데 대전을 방지하고 포장의 안전성을 높여주는 뭐 그런 플라스틱 소재라고 하고요. 기능성 코팅제 이런 것도 네, 판매를 하고 있고, 전기차 관련 플라스틱, 세이프티 플라스틱, 에너지 흡수제, 충격을 흡수하는 플라스틱 네, 소재고요. 이런 플라스틱 제품들도 양산하고 있고, 전자제품에 쓰이는 플라스틱 소재들도 네, 생산하고 있고요. 삼성도락, 노브랑 네, 이런 밀리터리 파츠죠. US 아미에서 쓰는 이런 플라스틱 제품도 납품하고 있고, 이런 플라스틱류도 같이 생산하고 있다. 주력은 아까 봤던 전기차 관련 그런 플라스틱 안전 소재고요. 미래 신형이고 300만 주죠. 신주 모집 100%고 20날 21일, 환불일 4일이고, 일반 청약자 배정 75만 주고요. 미래는 네, 균등 20주고 네, 신형은 네, 50주입니다. 네, 신형은 50주고 최소 청약. 미래 일반 그룹 네, 33,000주 네, 청약이고, 신형은 일반 그룹 네, 2,500주죠. 비례 청약하는 분들은 뭐 신형은 의미가 없고 미래에서 보면 되는데, 이게 환불이 4일이니까 조금 그렇죠. 네, 환매 청구권 없고, 유통 가능 물량은 26.37%가 아니라 31.64%고요. 조금 높은 편이고, 그 중에 공모주주 물량이 네, 20%고요. 나머지 12% 정도가 네, 구주주 물량인데, 구주주들이 굉장히 투자자들이 많네요. 네, 네, 굉장히 표가 길죠. 매출액은 270억, 535억, 640억, 670억, 매출액은 네, 꾸준히 느는 추세고요. 연결 당기 순이익도 적자였다가 206억, 300억 적자였다가 3억, 3억. 아직 뭐 의미 있는 수익은 내지 못하고 있는 단계고요. 이 결손금이 네, 지금 300억 정도, 320억, 16억 정도 있고, 이제 주주는 특별한 사항이 없고요. 근데 코오롱 쪽에 자금이 조금 있네요.
공모가는 EV per EBITDA로 뽑았고요. 영업이익의 몇 배냐 상대적인 방식으로 네, 뽑았고 탑머티리얼 WCP를 비교 대상 2차전지 관련주죠. 네, 뽑았는데 multiple이 31.54배, 54배로 계산이 됐고요. 최종 EBITDA가 100억 정도 나왔고 31배를 곱해서 뺄 거 빼고 더할 거 더해서 3169억 정도 적정 시가총액이 나왔고요. 그때 19,200원 주당 평가가격인데 19,200원 이게 한 3,200억 되죠. 그 상단이 30%를 할인을 하면 한 1,000억 정도 날아가니까 뭐 2,200억 정도로 지금 밴드 상단이 계산돼서 들어온다. 네, 이렇게 계산이 된 거고 1년에 순이익이 3억이 나는데 시총이 한 2천억대 이상으로 네, 평가돼서 올라오는 거죠. 일단은 뭐 재무제표나 이런 걸로 봐서는 <laughs> 청약하기는 조금 어렵고 뭐 공모 청약 들어오는 종목, 상장 IPO 들어오는 종목들이 다 그렇죠, 사실상. 최근 3, 3년도 네, 매출 구성 내역을 보면은 공정용 트레이가 36.2%고요. 페트 이형 필름이 24.7%죠. 그 다음으로 높은 게 외장재와 내장재인데 보면은 공정용 트레이가 배터리 활성화 공정 중 배터리 셀의 이동 시 이물 방지 및 정전기 관리를 통해 화재를 방지해주는 공정용 트레이를 제조하여 공급하고 있다. 거기다 배터리 화재나 대진 방지나 네, 분리막 이물 관리, 대전 방지 그런 플라스틱 관련 제품들을 생산하고 있는 걸로 보여지고, 결론은 2차전지와 자동차죠. 전기차와 자동차 산업인데 전기차와 자동차 산업, 전방 산업의 영향을 안 받을 수가 없고, 일단 시총이 조금 많아 보이긴 해요. 수익은 얼마 없는데 2천억대 위라는 거는 조금 부담스럽긴 한데, 그리고 또 환불도 4일이고 그냥 적당히 따라가는 정도만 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잘 모를 때는 한 다리만 담그는 게 정상이겠죠. 네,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고맙습니다.